지난 15일 본교 교목처 성당에서 개교 95주년 행사가 있었습니다. 개교 95주년 기념미사는 소병욱 총장님의 집전으로 진행되었으며 교직원 및 학생, 동문 등 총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기념미사가 끝난 후 총무행정팀장의 진행으로 시작된 기념식에서는 학사력 보고, 학교 발전을 위해 헌신한 교원과 직원에 대한 표창장 수여가 있었습니다. 이어 대학 발전기금을 기탁한 동문과 후원자 9명에게는 감사패가 전달되었습니다. 지난 16일, 17일 동구 문화체육회관에서 제5회 대구가톨릭대학교 전국 무용 뮤지컬 연기 콩쿠르이 열렸습니다. 본교가 주최하고 무용공연학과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2005년부터 매년 전국 무용특기 유아, 학생 및 일반인을 대상으로 무용과 뮤지컬계를 이끌어갈 영재 발굴 육성과 무용예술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취지로 열렸습니다. 지난 16일 본교 제95회 정기총회가 대구 인터불고 호텔 컨벤션홀에서 본교 총동창회 주최로 열렸습니다. 동문들의 화합과 만남의 장이 되었던 이번 행사는 김계남 총동창회장의 개회선언으로 시작되었으며 학교 발전을 위한 기도 시간을 가진 뒤 본교 소병욱 총장의 격려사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한마음 장학금 전달식과 CUITV에서 제작한 고 김수환 추기경 추모 동영상 당신의 그 영원한 생명으로가 상영되었습니다. 이어 개교 100주년 기념사업 추진과 거대한 후원 조직의 역할을 하는 학교사랑 모임의 통합 조직인 범CU 패밀리를 결성하였으며 마지막 순서로 참석한 모든 동문들이 교가를 제창하며 폐회 선언으로 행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의 부대 행사로는 패션산업학과의 CU 컬렉션 해우, 미술대학 동창회의 기획초대전 행사가 함께 개최되어 선후배 간의 정을 나누고 학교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계기를 마련하였으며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하였습니다. 지난 5월 19일부터 3일간 본교 중앙도서관 총학생회 주관으로 2009 중앙도서관 문화축제가 중앙도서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학생들의 도서관 이용 문화체험 기회와 관심을 증대시키기 위해 마련된 자리이며 학교의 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하는 계기를 삼고자 마련되었습니다.
합니다. 그러니까 공부하는 장소에서.
3일 동안 도서 나눔마당, 고서 전시, 금연 캠페인, 도서관 사진전이 열렸으며 첫째 날에는 도서관 우수 이용자 시상, 3사리컵 배부 행사가 열렸습니다. 둘째 날에는 무료인 적성검사, 도서관 퀴즈 퀴즈, 도서관은 내 친구, 봄날 거리에서 춤을 추자가 열렸으며 마지막 날은 도서관 에티켓 표어 공모 시상 및 도서관에 오면 행운이 온다 OX 퀴즈가 열렸습니다.
대학 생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봄 대동제가 20일부터 3일간 열렸습니다. 이번 대동제는 야한, 밤을 즐기다는 주제를 가지고 총학생회 주관으로 시행되었으며 학생처장님의 환영사와 총학생회장 및 총학집부의 개회선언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본교 학생뿐 아니라 교직원 및 관계자, 외국인 유학생들도 함께 참여하는 어울림 한마당의 시간을 마련하였으며 특별한 장기를 가지고 있는 학생을 찾는 대가대 스타킹, CU 쿨가이 선발대회, 가요제와 스타응원단, 예봉각, 일루전 등 다양한 동아리가 참여하여 공연을 하였습니다. 또 외부 초청 공연으로 피자를 직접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는 도우 매직쇼가 열려 피자 무료 시식 100조각을 재학생들에게 제공하였습니다. 각 학과와 동아리의 특색으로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마련하였고 초청 가수 란, 원투, 윤하의 무대로 대동제의 밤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